정열적이고 아름답기로 소문난 나라 콜롬비아. 남미에서도 미녀가 많기로 유명한 이 나라. 하지만 국제결혼을 생각한다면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세요. 외모와 분위기, 콜롬비아여자 이뻐요. 이쁩니다. 진짜로. 혼혈 인구 비율도 높아요. 백인 원주민 메스티소의 비율이 오십팔 퍼센트, 백인 흑인 몰라토 비율이 십사 퍼센트. 이 비율만 봐도 느낌이 오시죠?
좋았어.
예쁜 여자 많아요. 몸매? 평균적으로 아시아 한국보다 훨씬 볼륨감이 많이 있습니다. 뭐 엉덩이나 가슴 다 볼륨감이 있고요. 훌륭합니다.
고맙습니다.
춤도 잘 추고 흥이 아주 그냥 넘쳐요. 사랑 표현, 스킨십, 감정 표현, 쉴 틈 없을 정도로 강렬하고 매력적입니다. 여기까지 정말 완벽해요. 문제는 문화 차이. 콜롬비아는 성에 대한 의식이 완전히 다릅니다. 첫 만남의 키스, 아, 흔해요. 첫날의 잠자리, 외모 괜찮고 대화가 잘 되면 그냥 고속도로처럼 잘 됩니다. 첫 경험도 열네 살에서 열다섯 살에 끝낸다고 하네요. 평균적. 성병 많고요. 미혼 뭐 진짜 많습니다. 카톨릭 문화 때문에 피임을 거의 잘 안 해요. 어, 강합니다. 뒤에서 호박씨 까기보다는 앞에서 그냥 욕하고 끝내는 스타일이고요. 질투 많고 집착도 많아요. 연애 초반엔 사랑이 넘치네 뭐 이러고 생각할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 경제관념은 없는 편이고요. 시간 약속 잘 안 지킵니다. 게으른 느낌 정말 많이 받을 수 있어요. 결혼하면 일 안 하려는 비율이 거의 뭐 칠십, 팔십 퍼센트는 된다고 보고요. 앱으로 만나는 여자는 뭐 우물 파는 여자가 있을 경우가 있고 심하면 스캠일 수도 있어요. 만약에 이거 미녀와 만났다가 총든 남자가 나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. 콜롬비아 여자는 아, 우리에게는 이 뭐 연애 좋아요. 경험상 좋은 것 같아요. 그런데 결혼, 아, 이건 좀 다른 얘기입니다.